오늘은 시장에 갔더니 톳나물이 굉장히 좋은 게 있더라고요. 요즘에 한참 제철이라 되게 맛있을 때거든요. 이걸로 새콤달콤하고 맛있게 톳나물 무침 만들어 볼게요. 톳나물이 깨끗하네요. 여기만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게 있지 없어요. 할머니께서 파시길래 샀거든요. 그랬더니 손질을 거의 해놓으셨나 봐요. 깨끗하네요. 이렇게 요런 거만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톳나물은요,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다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다이어트 할 때 이거 무쳐서 먹어도 굉장히 다이어트도 잘 되고요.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 하니까 요즘에 한창 제철 때 만들어 드세요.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네요. 이거 그냥 이렇게 해갖고 삶아서요, 무칠 거예요. 이렇게 끓으면 톳을 넣을 건데요. 톳이 들어가자마자 파래질 거예요. 그러면 바로 건져서 씻으시면 돼요. 이렇게 파래지면 다 삶아진 거예요. 나물이 식도록 찬물에 3번 정도 씻어주시면 돼요. 톳나물은요, 이렇게 그냥 잘라주세요. 칼로 썰으면요, 이게 짜잔한 것까지 다 썰어져 갖고 굉장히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똑똑 끊어줄게요. 근데 이게 힘들지도 않고요. 그렇게 손이 많이 가지는 않아요. 먹기 좋은 크기로 뜯어주세요. 이렇게 톳이 이렇게 생겼어도요, 해놓으면 정말 맛있어요. 이게 씹는 식감이 굉장히 좋다 할까요? 그래갖고 먹으면 되게 맛있고요. 여기다가 밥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톳나물은요, 물기를 이렇게 쭉 빼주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무쳐놨을 때 물이 많이 안 생겨요.
톳나물은 바다에서 나오는 해조류라 비린내가 있는데요. 이렇게 된장과 식초를 넣으면 비린맛도 하나도 안 나고 훨씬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식감이요, 너무 좋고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따뜻한 밥에 반찬으로 드셔도 맛있고요. 여기에 참기름 한 방울 넣어서 밥 비벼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톳나물 무쳐 드시면 정말 맛있으니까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